응답받는 기도의 비결, 은혜로운 은혜 이은혜입니다. 음. 오늘은 드디어 음, 하브루타 말씀 치유에 어, 치유하시는 성령님에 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음, 하나님의 영이 내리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백팔십 도의 반전이 일어나네요. 음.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은 치유함을 얻게 됩니다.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가 찾아오는 거죠. 음. 갇힌 자에게는 석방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보복의 날이 이 선포가 되고 슬픈 사람에게는 아, 위로를 받습니다. 슬픈 사람은 위로를 받게 되는 거네요. 그죠? 여기서 보복의 날이라는 것은 음, 원수를 갚는 날이죠. 그죠? 메시아가 원수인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인류를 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메시아의 사역은 단순히 죄의 사함을 얻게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죄로 말미암아 상처 입은 자들의 영과 육을 온전히 치유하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소식은 육적으로 억눌리고 고통받는 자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 슬픈 자들을 위로하는 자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동안 죄는 우리를 억압해 왔습니다. 마음을 상하게 했고 죄의 포로로 만들었고 음, 죄의 영향력으로 우리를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우리는 절망했고 소망을 찾지 못했으며 인생을 어떻게 어, 풀어나가야 할지를 몰랐죠.
그런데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시면 어, 백팔십 도 지금까지와의 판도가 뒤집힙니다. 음, 마음이 상한 자들이 치유함을 받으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자유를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은혜를 선포해야 되는 거죠. 음. 너무 아름다운 글귀인 것 같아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리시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라고 돼 있어요. 이 아름다운 글귀 외워볼까요? 그래서 우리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을 갖는 사람이 됩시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